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영마쌤 장홍상입니다. 오늘은 하루 일 분 영어 어, cable car에 대해서 좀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cable car는 뭐 여러분 다 몇 번씩은 타보셨겠죠? 케이블이라는 것은 이제 선이고요. 카라는 것은 이제 그 자동차죠, 차죠. 그래서 이걸 우리말로 번역을 하면 뭐 밧줄차 이런 식으로 번역이 될 수 있겠죠. 그런데 이걸 이제 원래 한문의 어떤 표현으로 보면 삭도라고 이야기합니다. 삭도. 이 삭자는 여기서는 줄 삭자예요. 줄. 밧줄 할 때 줄. 이 도는 길도자죠. 길도자. 그러니까 밧줄로 가는 길이라는 뜻입니다. 근데 이 글자는, 이 글자는 사, 첫 번째 뜻은 준다는 뜻이고요. 두 번째 뜻은 어, 생각한다. 우리가 사색한다는 말 들어보셨죠? 사색한다. 자, 요때 이제 또 쓰입니다. 이때는 색으로 읽어요. 그 다음에 줄로 쓰일 때는 삭으로 읽고요. 그래서 삭도, 그 다음에 우리말로 하면 밧줄차 이런 의미가 되겠죠. 그래서 이제 이 삭도를 설치하는 어떤 걸 보면 뭐 자본금도 상당히 많이 들어가고요. 어, 사무실도 이런 게 있어야 되고 기술 인력도 있어야 되고요. 그다음에 시설 장비도 여러 가지를 같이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이 cable car는 많이 타보셨는데 이 cable car를 한자로 어떻게 표현하는지, 그리고 이 삭자라고 하는 것이 어, 줄삭으로도 쓰이지만 생각한다 이럴 때는 색으로 쓰인다는 거. 자, 이런 것도 같이 공부하시면 영어 공부와 한자 공부를 같이 공부하는 시간이 되실 겁니다. 예, 이상 영마쌤 장홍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